31번 가에서 라의 사건을 일어난 순서대로 옳게 나열한 것은, 자, 조선조제 일본 공사인 미우라 고로가 일본 군대와 낭인들을 건청궁, 이거 경복궁에 있는 것이죠. 왕비를 시해했다. 자, 명성황후 민비를 시해한 사건 바로 을미사변이죠. 1895년 양력으로는 이제 10월경이 있었고요. 자, 시모노세키 체결 직후 러시아, 프랑스, 독일 주일공사가 외무성을 방문하여 하야시 타다스 외무장관에게 요동반도를 청에게 돌려줄 것을 요구하였다. 이게 바로 이제 삼국간섭이죠. 이 삼국간섭이 이제 일어난 시기는 시모노세키 조약이 이제 청일전쟁의 이제 강화 조약인데 1895년 이제 4월경 이제 맺어지게 되고요. 이 시모노세키 조약에 의해서 배상금과 요동반도 타이완섬을 일본이 얻어야 되는데, 이 요동반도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러시아가 프랑스와 독일을 끌어들여서 간섭을 해서 요동반도를 다시 반환케 했습니다. 예. 이게 이어지는 것이죠. 그러자 이제 민비, 민씨 척족 세력 등은, 집권 세력들은 이제 친청에서 이제 친러로 갈아타게 됩니다. 그러자 세력 만원을 위해서 을미사변이 일어나는 것이죠. 자, 심승택 등이 왕을 와련하여 여러 차례 황제로 즉위할 것을 진언하였고, 성균관 이승도 상소지어지면서 왕은 9번 상의 때 이를 수용하였다. 황제로 즉위한다. 바로 대한제국의 출범이 되는 것이죠. 이게 1897년 10월에 있었죠. 자, 러시아 장교 4명과 수병 100여 명이 공사관 보호를 명목으로 한성에 들어왔고, 왕과 왕태장은 다음날 일어나진 궁녀의 가마를 타고 위장하여 러시아 공사관으로 쳐들어옮겼다. 이게 이른바 아관파천 사건이죠. 자, 1896년 2월에서 해서 약 1년간 러시아 공사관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을미사변, 그러니까 삼국간섭, 이제 민비 등이 이제 친러로 돌아서게 되고 세력 마련에서 을미사변이 일어나고 너무 무섭죠. 고종이 도망가죠. 그걸 1년 정도 있다가 이제 황궁하게 되고, 이제 독립협회가 나타나고 또 러시아, 일본 이런 사이 어떤 세력 균형이 이루어지면서 대한제국으로 이제 자주국권을 한번 이제 높여보려고 했던 것이죠. 그래서 순서는 나, 가, 나가라다. 예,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32번 가신문에 대한 설명으로 오는 것은 박문국에서 뭐뭇을 발행했다고 하네. 자, 개항 후 박문국에서 우리나라 최초의 근대신문인 한성순보를 발행하게 되었습니다. 순이 열이란 뜻이죠. 한 달에 세 번씩 열흘간이니까. 예. 그리고 이제 일종의 이제 관보가 되고 순한문신문이에요. 예. 자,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발간된 해는 이제 1883년이 되겠고요. 자, 천도교의 기간지로 발행이 된 것은 만세보가 되겠습니다. 예, 1906년에 발행이 됐고요. 신문지법에 일제가 이제 우리나라의 어떤 언론을 탄압하기 위해서 신문지법을 제정하게 되는데, 여기에 따라 폐간이 되는 것은 보통 이제 그 보증금을 놓고서 이제 여기 적용을 받아가지고 이제 된 것이 이제 대표적인 게 이제 약간 일부에 대해서 좀 저항적인 신문, 황성신문이라든지, 예, 제국신문 등이 폐간이 됐고요. 대한매일신보는 이제 그 폐간은 안 되고 이제 친일로 갈아타게 됩니다. 예. 자, 시일야 방성대곡이라는 을사조약을 비판하는 장재현의 사설을 실은 신문, 바로 황성신문이 되겠죠. 예. 그 다음에 국채보상을 확산시킨 데 기여한 것은 영국인 베델이 설립했던 대한매일 신보가 되겠습니다. 예, 1904년에 나왔죠. 예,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33번 가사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전에는 개화당을 꾸짖는 자도 많이 있으나 오히려 개화가 이롭다는 것을 말하면 듣는 사람들도 감히 크게 거꾸로 들지는 않았다. 그런데 김옥균 등이 주도한 뭐뭇을 겪은 뒤부터는 이른바 개화당이고 외국인과 나라를 팔고 종사를 배반했다. 바로 김옥균 등이 급진개화파가 주도한 거 바로 갑신정변이 되겠죠. 예. 갑신정변은 빨리 이제 민씨 척족 친청 세력들을 몰아내서 빨리 근대 국가를 수립하자는 그러한 운동이죠. 자, 그래서 이제 일본과 이제 일본의 어떤 군사적 지원을 받아서 이제 정변을 일으켜서 민씨 세력 등을 이제 제거하면서 했는데, 이제 청해 진압으로 또 이것이 무너지게 됐죠. 그리고 이제 두 가지 조약이 맺어지게 됩니다. 첫 번째는 일본이 또 이제 피해를 봤다. 그래서 한성 조약을 체결하고요. 그 다음에 청과 일이 이제 교전을 하게 되면서 충돌하게 됩니다. 그래서 둘이 일단 좀 조선에서 철병을 하고 충돌 방지를 위해서 그래서 나중에 문제가 생기면 동시 서로 알리고 동시에 파병을 하자. 예. 그리고 한성조약은 일본 공사관을 이제 다시 좀 짓는 비용, 신축 비용과 배상금 뭐 이런 것 등을 골자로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이제 1번이 되겠고요. 자, 나머지 보도록 하죠. 9번 신참, 옛 것을 근본으로 하고 새로운 것을 참조로 한다는 개혁은 개혁이지만 약간 좀 보수적인 성격이 있는 거, 바로 광무개혁이 되겠죠. 예. 그래서 1897년 광무 정권이 들어서고 러일전쟁 전까지 이제 그 개혁은 추진되었습니다. 흥선대원군이 청에 납치되는 원인이 되었다. 이건 이제 임오군란이 되겠죠. 예. 일시 집권했는데 임오군란 때 이제 청이 진압을 하면서 이제 청에 이제 텐진 보종보에 이제 약 3년간 이제 연금이 되었습니다. 부산, 원산, 인천 등 세계 항구가 개항되는 결과를 가져왔다. 이건 강화도 조약이죠. 예. 김윤식을 청해 영선사로 파견하는 배경이 되었다. 자, 강화도 조약 이후 이제 개화 정책을 펼치게 되죠. 예. 그래서 이 개화 정책은 1880년 12월에 통리기무아문이 설치가 되고 여기가 주도를 하면서 청해는 영선사, 일본에는 조사 시찰단 이런 것 등을 이제 1881년에 보내게 되었습니다. 자, 정답은 1번이 되겠고요. 다음 34번 밑줄 그은 그들에 대한 설명으로 오는 것은 그들의 통문에는 벌레 같은 애들이 날뛰어 수도를 침범하고 임금의 위태로움이 눈앞에 일었으므로, 이건 이제 경복궁, 일본군이 이제 경복궁을 무력으로 점령하는 그러한 것을 말합니다. 즉 이것은 무엇은 말이냐면은 동학농민운동이 일어나자 이거를 정부가 진압을 못하자 청에 원군 요청을 했어요. 그랬더니 청은 텐진 조약에 따라서 일본도 파병을 하게 되고, 그러자 정부군과 농민군은 전주화약을 맺고 철수를 요청하게 됩니다. 그래서 청군은 철병을 하는데 일본군은 이를 거부를 하고 1894년 양력 7월에 돌연 경복궁을 무력 점령하고 갑오개혁을 강요하면서 이에 따라서 동학교도들은 화약을 맺었는데, 네, 이게 이제 동학교도들이 되죠. 동학농민들. 다시 한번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2차 봉기가 있게 되는 것이죠. 이때는 이제 구국 항일 투쟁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녹두라는 자가 나오죠. 이게 전봉준이 되겠고, 예. 점차 보은의 병력, 그 손병희가 이끄는 북접, 남접뿐, 전라도 남접뿐만 아니라 이제 북접군도 이제 집결을 해서 예.
싸웠지만 이제 우금치에서, 공주 우금치에서 이제 일본군하고도 이제 싸우게 되죠. 관군 플러스 우금치 패배를 당하면서 이 운동은 끝나게 되었습니다. 자, 정답은 5번이 되겠죠. 보국안민, 나라를 보필해 백성을 편안하게 한다. 그래서 우금치 전투. 자, 나머지 부분 그렇죠. 탁지부에서 국가 재정을 전담할 것을 주장하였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제 그 독립협회가 이제 그 관민공동회를 개최하게 되죠. 정부와 교섭을 하면서 거기에 보면 헌의 6조에 보면은 예, 이제 탁지부에서 이제 국가 재정을 전담을 해야 혼선이 없다. 국가 재정에 있어서. 그다음에 유계춘을 중심으로 봉기하여 진주성을 점령하였다. 이게 바로 이제 진주 민란 이제 철종 때 있었던 임술 농민 봉기 중에서 예, 농민들이 봉기를 한 것이고요. 일본의 황무지 개간권 요구 반대 운동을 정했다. 이거는 이제 보안회가 되겠죠. 러일전쟁 중 일본의 황무지 개간 요구에 대해서 반대해서 뜻을 관철해 냈습니다. 홍경래 주도로, 홍경래는 아니죠. 평북 청천강 이후에 선천 정주 등을 장악을 하였다. 이게 이제 1811년에 있었죠. 자, 정답은 5번이 되겠고요. 35번 밑줄근 이 단체에 대한 설명으로 무슨 미국에서 귀국한 안창호가 대한매시모 주필인 양계탁과 결탁을 해서 만든 조직은 비밀결사 형식의 애국계몽단체, 바로 신민회가 되겠죠. 네. 자, 그래서 이 신민회는 비밀결사 형식이에요. 그래서 여기 뭐 심사하고 뭐 이런 말이 나오죠. 예. 그리고 비밀결사이면서 애국계몽운동 단체인데, 자, 이들이 추구하는 정치체제는 뭐냐? 공화정제입니다. 그 다음에 애국계몽운동이기 때문에 이제 교육과 산업 등에서 이걸 진흥식을 주장하는데, 교육에 있어서는 평북 정주의 이승훈이 남강 이순이 오산학교를, 그 다음에 도산 안창호가 평양의 대성학교를 이제 설립을 하게 되고요. 산업으로는 자기회사와 태극성안 등을 설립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해외 독립운동기지, 이것도 뭐 시험에 자주 나오죠. 이 회원들이 서간도 삼원보 쪽에 이제 대거 진출을 해서 여기다가 뭐 경학사, 신흥강습소 등을 설립하게 되죠. 자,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겠고요. 연통제를 통해 독립운동 자금을 모으고 8회 이거는 이제 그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되겠죠. 비밀 연락망 연통제 교통국. 그리고 파리 강화회에 독립청원서를 제출하였다. 자, 이것은 이제 신한청년단이 되는데, 이 신한청년단이 모체가 돼서 임시정부로 바로 이어져요. 그래서 뭐 어떤 데는 신한청년단, 어떤 데는 임정부 이렇게 헷갈리게 나올 수가 있는데, 이 파리강화회의가 일어났을 쯤 이제 임시정부가 나타나게 되고, 신한청년당의 김규식이 이제 여기에 대표로 나왔는데, 동시에 임정이 출범하면서 외교 부장이 돼서 이제 대표로 나가게 된 것이죠. 관민공동회를 개최하여 정부의 헌의육조를 건의했다. 이거 아까도 나왔었죠. 독립협회가 되겠고요. 고종의 강제퇴위 반대운동을 주다가 통감부에 해산이 된 것은 애국계몽운동단체인 대한자강회가 되겠습니다. 다음 36번 가 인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1번 미야키현에 위치한 다이린사에 있는 하얼빈 의거 하면은 안중근 의사가 되겠죠. 예. 여기서 이토 히로부미를 을사조약의 원인 이토 히로부미를 사살을 했죠. 예. 정답은 2번이 되겠고요. 1909년 10월에 거사를 했습니다. 자, 일본 국왕이 탄 마차 행렬에 폭탄을 던졌다. 예, 한인애국단 소속의 이봉창이 되겠죠. 예, 1932년 1월에 있었고요. 대한제국의 외교검이었던 스티븐스를 저격하였다. 이거는 이제 두 사람이 같이 콤비를 했는데 전명운, 장인환 열사가 되겠고요. 1908년에 의거를 감행하였습니다. 명동성당 앞에서 이완용을 습격하여 중상을 입힌 사람은 이재명이 되겠죠. 예, 1909년에 있었고요. 홍콩에서 일본군 장성과 고관들을 대거 처단한 사람은 한일애국단 소속의 윤봉길이 되겠습니다. 1932년 4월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37번 밑줄근 만세운동에 대한 설명으로 오는 것은, 사진은 고종의 인산, 장례식이 되는 것이죠. 그러면 이거 관련된 거 손병희 등 대규모 만세운동 바로 3.1운동이죠. 예. 자, 3.1운동에 보통 시험 문제 많이 나온 거는 배경, 민족 자결주의, 28 독립선언 이것도 나오지만 그 결과물은 무엇이냐. 다음과 같은 게 있죠. 임시정부 수립의 어떤 계기가 되고요. 그 다음에 해외 민족운동, 뭐 중국의 오사운동이라든지 인도의 반영운동, 그 다음에 일제의 통치를 문화통치로 바꾸게 하는, 뭐 억압적으로만 해서는 안 된다. 그래서 이제 문화통치로 해서 이제 기만하게 되죠. 자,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백오인 사건의 원인이 되었다. 자, 백오인 사건이라는 것은 데라우치 총독, 일제 초대 총독인 데라우치 암살 미수 사건을 이제 엮으면서 이제 이른바 이제 안악 사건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 안악이 황해도에 있죠. 서북 지역의 이 기독교인들을 이제 조사하는 과정에서 이게 신민회랑 연결이 돼 있다라고 이제 조작을 해서 105명을 기소했는데 나중에 다 무죄로 됐죠. 이게 이제 1911년에 있었는데, 데라우치 총닥 암살 사건, 이거와 관련이 있습니다. 그리고 결과로는 신민회 해체로 이어지게 되고요. 대한매일신보의 후원으로 전국으로 확산했는 것은 국민의 성금으로 나라 빚을 갚자는 국채보상운동이 되겠습니다. 연해주에서 대한광복군 정부가 수립되는 배경이 되었다. 대한광복군 정부가 수립이 된 것은 1914년 이상설에 의해서 군정 형태의 군정과 행정을 같이 하는 뭐 그러한 형태의 정부 형태죠. 이건 3.1운동 전이니까 해당이 안 되고요. 시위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사회주의자들이 대거 감대했다. 이거는 1926년에 있었던 60만세 운동에 대한 것입니다. 그래서 사회주의자들 쪽은 이제 발각이 됐고 학생들과 천도교 등 우익 쪽은 진행이 되면서 이것은 후일 이제 민족유일당 운동의 어떤 공감대를 형성해서 그 다음에 신간회로 창립으로 이어지게 되죠. 자, 정답은 3번이 되겠고요. 38번 다음 가상 뉴스의 보도 내용이 나타날 시기를 연표적으로 고른 것은 대한민국 정부는 개정된 임시헌정에 따라 의정원 회의를 개최하고 한국독립당의 김구를 주석으로 조선민족혁명당의 김규식을 부주석으로 선출했습니다. 이로써 중국 관내 독립운동생이 결집된 정부 조직을 구성하게 됐습니다. 이게 이제 임정이 총 5차례 개헌이 있었는데 바로 5차 개헌 때 주석, 부주석의 그런 체제. 그래서 여당인 한독당에는 김구가 부주석을, 야당인 민혁당에는 민혁당 출신의 김규식이 이제 주석, 부주석 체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1944년이니까 이제 여기에 해당이 되겠죠. 5번이 되겠는데, 자, 그러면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헌법 개헌을 보도록 하죠. 처음에는 이제 그 상해, 그 다음에 노령 대한 국민의회, 그 다음에 한성정부, 이게 세 개가 3, 4월 달에 이제 생기게 되었습니다. 따로따로 있다가 이제 1919년 9월에 이제 통합을 하게 되면서 1차 개헌을 하게 됩니다. 이건 뭐 우리가 흔히 잘 알고 있는 대통령제가 되겠고요. 삼권 분립에 입각한 어떤 민주공화제 형태가 됐었죠. 그러다가 1925년 2차 개헌을 하게 됩니다.
이때 이제 그 이승만을 탄핵을 하고 이제 박은식이 이제 2대 대통령이 되면서 이제 개헌을 주도하고 이제 한 달 뒤에 돌아가시게 됐는데, 자, 2차 개헌 때는 이제 임정이 굉장히 위기에 몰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이제 그 국무령 중심의 내각 책임자가 되겠죠. 그 다음에 1927년에는 이제 3차 개헌이 되겠는데, 이때는 더 악화가 돼가지고 이제 국무위원, 사람들이 너무 많게 되죠. 통치력이 이제 분산이 되는 거죠. 국무위원 중심의 어떤 집단 지도체제가 되겠죠. 그러다가 이제 1940년, 자, 1937년부터 중일전쟁이 일어났죠. 전시체제가 되면서, 자, 4차 개헌을 통해서는 이제 강력한 리더십을 필요하게 되죠. 이런 전시 상황에서는. 그래서 주석제 개헌을 하게 됩니다. 이제 권력을 통할하게 되죠. 주석제. 그래서 주석에는 이제 김구 선생이 들어서게 되고요. 그리고 종전을 1년 앞둔 때는 이제 아무래도 새로운 이제 정부를 위해서는 모든 세력들을 다 이제 모아야 되겠죠. 그래서 중도적인 세력까지 이제 모아서 이제 민혁당까지 모아서, 원래는 이제 그 민혁당이 이제 김원봉이랑 이제 김구하고 이제 뭐 나중에는 어떻게 보면 서로 이제 애증의 관계긴 하는데 정치적 노선이 좀 달라가지고 그랬는데 이제 김원봉, 김규식 다 임정으로 다 합류하게 됩니다. 한국 광복군에도 합류하게 하고요. 조선의용대가. 그게 바로 5차 개헌이죠. 그러니까 조금 분위기가 좀 달라졌다는 걸 종전을 앞두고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39번. 가단체에 대한 설명을 한 것은 오늘 일제강점기 항해무장단체인데, 자, 조선 총독부의 폭탄을 청한 김익상과 단장 김원봉, 이거 의열단이죠. 예. 예. 자, 의열단은 이제 1919년 이제 길림에서, 만주 길림에서 김원봉이 주도를 해서 세웠고요. 이들은 직접 폭력을 휘둘러서 일제를 내쫓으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강령을 담은 것이 바로 신채호의 조선혁명 선언에 담겨져 있습니다. 민중이 직접적 폭력혁명을 정당화하고 있죠. 그래서 여기서 활약한 사람이 여기 나온 것처럼 뭐 김익상, 조선 총독부 폭탄 던지고, 뭐 나석주 같은 경우에는 경제적 착취기관인 동척과 식산은행, 그다음에 김상옥 역사는 독립운동가들을 이제 탄압하는 것이 유명한 종로경찰서의 폭탄을 뭐 등등등등. 그래서 자, 정답은 조선혁명 선언을 활동 강령으로 삼았다. 2번이 되겠고요. 중일전쟁 발발 직후에 조직이 됐다. 중일전쟁은 1937년이니까 말이 안 되고요. 고종의 밀지를 받아 결성된 비밀무장단체는 임병찬이 내세운 설립한 최익현의 제자죠. 독립의군부가 되겠습니다.
복벽주의, 대한제국을 재건하려고 했고요. 중국군 관계, 쌍성보, 사도하자, 대전자령, 동경성 전투 이런 거 정가를 올린 것은 지청천이 조직했던 북만주에서 활약하던 한국 독립군이 되겠습니다. 1930년대 초에 활약을 했었죠. 미군의 지원을 받아 국내 진공작전을 계획을 했다. 이건 임정산하의 광복군이 되겠죠. 그래서 미 전략정보국 OSS의 지원을 받아 계획을 했지만 예상보다 빠른 일제의 패망으로 무산이 됐죠. 자, 정답은 2번이고요. 다음 40번 가종교에 대한 설명으로 온 것은 백포 서일. 이 사람은 이제 대종교와 관련된 인물이죠. 예. 단군을 숭배하는 그러한 종교인데 가장 민족적이고, 자, 이들이 이제 대종교인들이 이제 북간도 쪽으로 대거 이주를 하게 돼서 중강단을 조직을 하게 됩니다. 여기 나오죠. 그래서 서일이 이끌었는데 1910 이게 나중에 이제 그 대한 그러니까 북로군정서가 되죠. 예, 북로군정서 이렇게 개편이 되고요. 그래서 청산리 전투 이런 데에 이제 주역이 되었었죠. 자, 대종교에 대한 것인데 단군 숭배. 정답은 4번이 되겠죠. 예. 자, 나머지 보도록 하죠. 위정척사를 내세워 영남만인서를 올렸다. 자, 이건 뭐 성리학자들이 되겠죠. 예, 주로 성리학 유생들, 예. 예. 유학과 관련된 것이고, 배재학당을 세워 신학문 보급에 개여했다. 이건 개신교가 되겠죠. 개신교 중에서도 이제 감리회 소속의 아펜젤러가 세웠죠. 선교사. 1885년 최초의 서구인이 세운 사립학교. 경향신문을 발행하여 민중계몽을 노력했다. 이게 원래 천주교에서 발행하는 신문이었는데 나중에 이제 여기서 벗어나게 되죠. 그 다음에 어린이 등의 잡지를 발견해 소년운동을 주도하였다. 이제 천도교 관련되죠. 네, 천도교는 동학이 이제 개칭이 된 것이죠. 개편돼서 손병희가 이제 창시를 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